안녕하세요, 라세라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저의 2020년 4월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나의 지난 한 달에 대해서 돌아보는 월간 리뷰 영상을 남기고 있는데요. 사실 거창할 것도 없이 그냥 수다 떠는 시간인 것 같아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게 된다면 그냥 어디 시원찮은 라디오 틀어놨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제가 만든 딸기크림 케이크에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면서 저의 한 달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첫 번째, 3월에 이어서 고통스러운 집콕 생활의 연속. 이건 사실 저만의 얘기가 아니라 요즘 세계 모든 사람들이 집콕 생활을 한다고 봐도 무방하겠죠. 부활절 연휴 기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이웃분들만 봐도 다른 가족분들을 방문하지 않으시고 거의 다 집에 계시더라고요. 지난달 리뷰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독일에서 다소 강한 뉘앙스로 시행되던 여러 가지 규정들 중에서 4월 21일 기점으로, 즉 242평 이상의 큰 샵을 제외하고는 모든 샵들의 영업이 재개가 되었습니다. 93% 이상이 된다고 하니까 거의 모든 샵들이 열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학교 같은 경우는 일단 진학 학년들을 우선적으로 4월 27일부터 등교를 하게 되었고, 외출 자제 조치나 공원에서의 야외 바비큐 금지 등등은 5월 6일 새로운 발표를 하기 전까지는 잠정 유지 상태입니다. 규제를 다소 완화하는 대신에 사람들이 밀집되는 장소, 마트라든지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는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의무화되었어요. 불과 한두 달 전에는 마스크 쓴 사람들을 이상하게 보던 현지 사람들도 결국 그 이상한 마스크를 착용하게 된 셈인 거죠. 마스크 착용은 의무화되었지만 수급은 당연히 부족하기 때문에 구매할 수 없다면 직접 만든 면 마스크나 아니면 스카프 등으로 입과 코를 막도록 규제화했고요. 이를 어길 시에는 벌금에 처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저번 주에 마트에 갔었을 때 정말 놀랍게도 이미 모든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너무나 달라진 풍경이 굉장히 낯설더라고요.
솔직히 정말 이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는 날이 오려나 싶긴 했는데 와버렸습니다.
대신 마스크의 올바른 착용에 대해서는 정보가 다소 부족한 듯 보였어요. 턱에 걸친다던가 코를 드러낸다던가 아쉬운 점은 있지만 그래도 이제 눈치 보지 않고 마스크를 마음껏 착용할 수 있어서 훨씬 마음이 편해졌어요. 이 외에도 제가 살고 있는 주 기준으로는 이번 주부터 조건부로 종교 활동이 가능해졌고, 또 5월 6일이 되면 축구 경기나 나머지 학사 일정들도 정해진다고 합니다. 그래도 독일 내에서 여러 가지 규제를 시행한 후로 증가세가 줄어든 건 사실이지만 여전히 세계 여러 나라들 중에서 6등이기 때문에 방심은 금물인 것 같아요. 현재 이곳 상황은 대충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저의 상황이 중요하겠죠. 저는 4월 동안 정말 집콕 생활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본 것 같아요. 새벽 산책에 그치지 않고 갑자기 자전거를 타질 않나, 스피드민턴을 치러 나가질 않나, 집안일을 갑자기 더 열심히 하질 않나, 급으로 이렇게 염색을 하질 않나. <laughs> 급기야 베이킹까지 이것저것 만들고 난리 난리 부렸답니다. 그렇게 나름 씩씩하게 잘 지낸다고 생각해왔는데 4월의 후반부부터는 조금 울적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뭔가 맥이 탁 풀린 느낌? 아, 이제 한계다 싶은 그런 느낌이요. 하필 이럴 때 날씨도 너무 좋아서 일부 규제가 풀린 뒤로 사람들이 어딜 가나 너무 많은 거예요. 이런 사태 이전 상태로 돌아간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활동하는 걸 보니까 오히려 나가기 꺼려지더라고요. 항상 규칙적인 생활을 하던 오빠도 불규칙한 출근에 기약 없는 재택근무에 못 견뎌 하더라고요. 그래서 둘 다 고통스러운 집콕 생활을 이어나갔던 것 같아요. 두 번째, 최후의 보루로 남겨뒀던 넷플릭스. 저야 워낙 미드 인생 10년 차를 지나면서 사실 넷플릭스 정기결제가 결코 아깝지 않게 꾸준히 보고는 있었지만 이번만큼은 조금씩 아껴보거나 그러지 않고 한 번에 쭉쭉 봤다고나 할까요? <laughs> 되게 짧은 기간 동안 시리즈 6개 정도 본 것 같아요. 그 며칠 동안 봤던 넷플릭스 시리즈들을 짧게 리뷰해볼까요? 1. 닥터 포스터. 요새 한국에서 인기 많은 부부의 세계의 원작인데요. 원작이 너무 궁금해서 보기 시작했다가 하루 이틀 만에 다 봐버렸어요. 편수도 그리 많지 않고 워낙 재밌긴 하더라고요. 부부의 세계를 안 봐서 정확한 비교는 불가하지만 몰입도라든지 배우들의 연기라든지 빌런의 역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명확하고 권선징악이 확실해서 좀 후련했어요. 부부의 세계는 유튜브에서 요약 영상들로 본 적은 있는데 한국 정서에 맞게 조금 더 각색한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암튼 닥터포스터 별 5개 중에 4점, 추천 여부는 보세요를 드리겠습니다. 2. 종이의 집 시즌4. 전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스페인 드라마인데 심지어 제 독일어 선생님도 싸움질을 날리며 극찬하셨던 기발한 드라마입니다. 그동안 앞선 시즌들을 엄청 재밌게 봐왔어서 이번에도 기대하고 봤는데 이번에도 종이의 집답게 무릎을 탁 치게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상당히 재밌게 봤어요. 다만 앞에 시즌 1, 2는 시즌 안에서 어쨌든 만족스러운 결말을 보여줬는데 시즌 3에서는 결정적인 부분에서 딱 끊더니만 시즌4에서도 아직 결말이 안 난 채로 다음 시즌에 목매게 만들었더라고요.
고구마 가득한 채로 내년까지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암튼 종이의 집 시즌4 별점 4.5점, 그리고 추천 여부는 완전 보세요. 3. 하이에나. 한국에서 이미 종영된 후에 넷플릭스에 업데이트돼서 오빠랑 같이 볼 수 있었는데 오빠가 처음에는 1화 보고 안 본다더니 결국 마지막 화까지 저랑 같이 열심히 봤어요. 미드 중에 그 수트라는 유명한 드라마가 있거든요. 변호사 드라마인데 그거 한국판 같다는 느낌이 있었어요. 물론 한국판 수트도 이미 제작되어 방영한 적이 있긴 하지만 하이에나가 더 미드 같은 법정 드라마라고 생각되었고요. 한국 드라마들은 되게 긴 스토리를 16화에 걸쳐서 끌고 가면서 서서히 풀어가는 것이 대부분인데 이 드라마는 한 2화 정도에 걸쳐서 에피소드를 흥미롭고 빠르게 전개시키기 때문에 시원시원했어요. 이렇게 에피소드로 진행되는 드라마는 시즌으로 제작하기 아주 좋기 때문에 다음 시즌이 나오면 또 볼 것 같아요. 별점은 3.5점, 추천 여부는 보려면 보세요. 4. 더 빅쇼 쇼. 이 시리즈는 저희의 식사 시간을 즐겁게 만들어준 시트콤 드라마예요. 저는 한때 중고등학교 때 WWE 미국 프로레슬링 프로그램인 스맥다운을 아주 즐겨봤어서 이 시트콤의 주인공을 잘 알고 있는데요. 한때 미국 프로레슬링계를 주름잡았던 빅쇼가 바로 주인공입니다. 뭐 빅쇼, 언더테이커, 헐크 호건 등등 아련한 추억으로 <laughs> 남아있는데요. 아무튼 가족 시트콤인데 개그 취향도 저랑 맞고 무엇보다 분위기가 가볍고 밝고 복잡하지 않아서 아주 재밌게 봤어요. 저는 사실 시트콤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레전드라고 꼽는 프렌즈, 내가 그녀를 만났을 때 시즌 1부터 끝내지를 못했고요. 모던 패밀리, 키미 슈미츠 등등도 다 실패했어요. <laughs> 웬만해선 제가 그렇게 보다 마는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근데 시트콤에서는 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유를 생각해보니까 시트콤에는 다양한 캐릭터가 나오기 마련이고 재미를 위해서 독특한 캐릭터가 많이 나오게 되잖아요. 저는 일단 그런 캐릭터들의 공감이 잘 되지가 않아요. 한편 한편 독립적인 에피소드를 보다 보면 다음 편이 또 보고 싶다, 막 기대된다 하는 느낌이 없어서 그런지
아, 내가 이걸 왜 보고 있지?
하는 현타가 한 번씩 강하게 오더라고요. 그나마 오래 본 시리즈가 빅뱅 이론인데 총 12개 시즌 중에서 7개까지는 봤답니다. <laughs> 아무튼 이러한 제가 오빠와 아주 재밌게 본 시트콤 더 빅쇼쇼 별점 4.7점, 추천 여부는 완전 보세요! 드리겠습니다. 5. Too Hot. 이건 리얼리티 예능인데 예쁘고 멋진 남녀들을 모아두고 신체적인 이런 본능적인 끌림은 완전히 자제하고 정서적인 교감만을 나누라는 경쟁 예능입니다. 예고편만 봐도 쨍한 색감에 멋진 바다에 멋진 남녀 출연자가 나오니까 혹해서 봤거든요. 솔직히 상당히 자극적인 에피소드들은 있었지만 그렇게까지 유쾌하진 않았어요. 물론 그 촬영지가 멋져서 요즘 집콕하는 동안 휴가를 떠난 듯한 대리만족은 있었지만 결론적으로는 용두사미의 느낌이 있었고 차라리 비슷한 예능 계열로 저는 연애 실험 블라인드 러브, Love is Blind를 완전 완전 추천합니다. 가벼운 예능인 점은 비슷하지만 그래도 그 안에서 시사하려는 바가 분명히 있는 시리즈거든요. 암튼 Too Hot 별점 2점, 추천 여부는 보지 마세요. 대신에 연애 실험은 완전 보세요. 6. 엘리트들. 이것도 요즘 너무 핫한 하이틴 스페인 드라마인데 기존의 스킨스, 가십걸 정도는 유치원생들이나 보라고 해야 될 것만 같은 엄청난 드라마입니다. 저는 사실 보면서 많이 스킵도 하고 넘기면서 보긴 했거든요. 차마 못 보겠는 장면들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넷플릭스에 왜 그렇게 고등학생들이 주인공인 드라마가 많은지 모르겠어요. 더 이상은 이제 고등학생들의 스토리가 점점 몰입이 안 되어가는 나이라서 그런지 잘 안 보게 되긴 하거든요. 그래도 이 드라마는 꾹 참고 보다 보면 다음 편이 궁금하게 되거나 몰입하게 하는 흡입력은 분명 있어요. 간단히 말해서 루머의 루머의 루머, 13 Reasons Why류의 아주 매운맛 버전 드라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엘리트들 별점 4점, 추천 여부는 보세요! 드립니다. 뭐 이렇게 정리하다 보니 혼자 주절주절 했는데 그냥 미드를 좋아하는 사람의 의견으로 참고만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세 번째, 아주 오랜만에 자전거를 타기 시작했어요. 저는 초등학교 때 자전거를 탈 수 있게 된 이래로 늘 미니벨로 타입의 자전거들만 타와서 자전거를 타는 것에 대한 스트레스나 어려움을 느낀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독일에 오고 나서 자전거를 좋아하는 오빠와 함께 타기 위해 중고로 자전거를 구입했는데 그게 남성용 MTB 자전거였어요. 문제는 막상 제가 그런 큰 자전거를 안 타본 거예요. 게다가 여성용 자전거는 top tube라고 불리는 그 쉽게 말해서 가랑이 사이 쪽에 위치한 프레임이 좀 낮은 데에 반해서 남성용은 높기 때문에 이게 자칫 막 아플 것 같고 막 두려움이 좀 들더라고요. 일단 자전거 위에 탑승했을 때 다리가 땅에 안 닿기 때문에 공포감도 좀 있었고요. 그렇다고 안장이 조절되거나 이런 상황은 아니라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연습하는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올라타서 출발하는 법이랑 멈추는 법부터 다시 익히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조금씩 극복해가면서 신나게 잘 타고 다니다가 어느 날 결국 넘어지는 사건이 발생을 했어요. 노면 상태 때문에 혼자 넘어진 거라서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진 않았지만 제 몸에 이곳저곳이 까지고 피나고 멍들고, 그래서 그 뒤로 자전거를 쳐다도 안 보게 되었답니다. 미니벨로 자전거를 다시 구매하긴 했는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결국 자전거에 아예 흥미를 잃어버렸어요. 그랬던 저였는데 최근에 길어진 이 답답한 집콕 생활 끝에 다시 자전거를 타기 시작했답니다. 사실 산책도 좋지만 걸으면 30분 거리가 자전거로는 5분 정도잖아요. 같은 시간이면 더 넓은 반경을 돌아다닐 수 있어서 시원시원한 맛이 있더라고요. 무엇보다도 오빠가 저와 함께 자전거를 타는 것에 대해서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오빠를 기쁘게 해줄 수 있어서 저도 기분이 좋았고요. 요즘 비가 자주 와서 못 나가고 있지만 날씨가 좋은 날이면 오빠와 더 자주 자전거를 타고 싶어요. 앞으로 상황이 조금 더 나아진다면 자전거 가지고 기차로 다른 도시에 가서 돌아다니고 싶은 생각도 있답니다. 넷째, 1일 1깡. 솔직히 1일 10강도 해봤어요. 그에게도 잊혀질 권리를 줘야 하긴 하지만 요즘같이 팍팍할 때 웃을 수 있는 유일한 낙이었기 때문에 포기하지 못했어요. <laughs> 오리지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특히 효크포크님의 1일 1깡은 정말이지. 아, 오늘 하루 종일 몸 찌뿌둥했지? 그날 1일 1깡을 안 한 거예요. 무조건 1일 1깡을 해야 생활이 되는 그런 상태. 기회가 되신다면 1일 1깡으로 기분 전환을 추천드립니다. 고마워요, 정지훈님. 한때 좋아했어요.
이렇게 4월 리뷰를 쭉 해봤는데 한마디로 저의 한 달은
길어진 집콕 생활로 고통받다가 자전거로 신체 건강을, 넷플릭스와 1일 1깡으로 정신 건강을 지켜낸 달이라고.
깔끔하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아무쪼록 어디에 계시든 방심하지 마시고 지속적으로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긴 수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5월 리뷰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